섬망으로 약물 투여함, 뒤척임 있으나 수면 잘 취함, 그리고 의식 저하됨, 수면제 투약 후 네 시간 수면 취함.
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들의 상태 파악이다. 조모임이 끝난 이후에도 상태 체크는 수시로 이뤄진다.
에프 칠십팔
환자를 만나러 가기 전 틈틈이 현황판을 확인하고 꼼꼼히 메모를 한다.
폐암, 무교.
허리 못 쓴다든지 이게 이제 뭐 임종 과정이라든지 그걸 적어줘요. 그 우리가 그걸 참고를 하면서 체변경도 하고.
여기 계신 분이 몸 상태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어디를 만졌거나 터치했을 때 통증을 느끼면 스톱해야 되니까 그런 차원에서 계속 보죠. 여기저기 만졌을 때 혹시 아프면 스톱해야 되니까. 네.
해저물고 달이 뜬 산 사이 꺼질 듯이 흔들리고
환자 상태에 대한 철저한 공부가 끝나면 준비할 게 또 있다. 봉사자들이 저마다 가진 특기를 발휘해보는 시간이다.
솔바람이 우 잠을 깨우는 마음은 그 어디에도 없어라. 내 영혼 깊은 곳을 저 솔바람.
뜻밖에도 찬불가다.
저희가 종교에 따라서 달, 달리 노래를 부르거든요. 네, 이거는 불가예요. 그래서 불가는 저희가 잘 불러보질 않아갖고 연습을 좀 하고 <laughs> 들어가요.